샬롬 할렐루야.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불쌍한 것이 아니라 참으로 복된 것은 천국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이며 그곳에서 최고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 미리 알고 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리라 말씀했습니다. 천국에서는 우선 우리의 몸이 질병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고통받을 일이 없으니 항상 건강하고 상쾌한 컨디션을 유지합니다. 또한 천국에서는 슬픔으로 눈물 흘릴 일이 없고 마음이 아파 애통할 일이 없지요. 반대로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계속되며 새록새록 느껴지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늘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영화 이야기로 가서요. 토요일 날 이제 오전에 파출부 일 끝나고 오후에 갔어요. 그랬더니 영화가 이제 방영이 됐어요. 그 영화가 레프트 비하인드라는 영화였습니다. 그 당시 그 원로 목사님이 계셨던 거였고요. 김 목사님이셨습니다. 이제 그랬는데 또 그 김 목사님께서 12인의 성난 사람들이란 영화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가 이제 배워야 될 것이 있는가 보다 해서 어제 보았습니다. 그냥 유튜브 검색하면 나와요. 12인의 성난 사람들. 그거는 배심원 12명이 12명이 만장일치를 해야 됩니다. 유죄냐 무죄냐 만장일치를 해야 됩니다. 그 중에 11명은 유죄로 생각을 통일을 했어요. 근데 한 분만 무죄로 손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 무죄, 왜 무죄로 했느냐에 대해서, 근데 감이 이상하다. 정황상으로 모든 증인도 있고 하니까 그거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유죄지만 근데 뭔가 깨름직하다, 찜찜하다. 그래서 나는 이게 무죄로 한다 해서 그 무죄인 사람과 아주 간단해요. 그 좌석에 앉아가지고 그 12명이 각자 자기 의견을 그냥 주고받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공부할 것이 무엇이냐면 진실을 놓고도 내 편견 때문에 내 성격 때문에 이 진실을 왜곡을 시키는 겁니다. 그런 각자의 그 면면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백보좌 대심판 때는 이제 24명이 배심원이고 만장일치가 되어서 뭐 새 예루살렘이다, 3000층이다 그렇게 상급 심판이 주어지고, 또 불못과 유황못도 역시 마찬가지로 모든 자료들을 그래서 뭐 이제 천사들이 찍은 것도 있고 제가 몸으로 부딪힌 것도 있고 그렇게 해서 판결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카톡 끝나고 포스트 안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레프트 비하인드하고 12인의 성난 사람들 제가 포스트 캐치해 가지고 올릴게요. 시간 되시면 보세요. 공부할 것이 아주 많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더 큰 즐거움과 행복을 안겨주시기 위해, 그러니까 저는 제가 뭘 하려고 막 바둥거리지 않아요. 그냥 내 있는 위치에서 있으면 공급을 해주세요. 제가 공부할 거 봐야 될 건 알려주세요. 그래서 저는 제 할 몫만 하면 돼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더 큰 즐거움과 행복을 안겨주시기 위해 천국의 다양한 휴양시설들을 갖춰주셨다는 사실입니다. 2000층에 들어간 사람들에게는 자신이 가장 원하는 한 가지 휴양시설이 개인의 집안에 주어지며 3000층에서는 집주인이 원하는 모든 휴양시설이 개인의 집 안에 주어집니다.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 사람에게도 원하는 모든 것이 주어지되 규모나 수준 면에서 3000층의 월등히 나은 것으로 주어집니다. 먼저 1000층에는 공동으로 이용하는 휴양시설이 있습니다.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형태의 집이므로 공원과 호수, 산책길, 수영장, 골프장, 테니스장, 놀이공원 등 모든 휴양시설들을 공동으로 이용하게 됩니다. 각종 시설들은 천사들이 항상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관리하므로 공동으로 이용해도 지저분하지 않으며 낡고 파손되거나 고장나는 일이 없습니다. 어떤 시설을 이용하고자 하면 천사들이 곳곳에서 안내해주고 도와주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1000층에는 각 사람을 수종드는 개인 천사는 없지만 필요한 장소마다 천사들이 있어서 도움을 주지요.
3000층이나 새 예루살렘처럼 천사들이 마음을 알아서 맞춰주는 것이 아니라 1000층과 2000층의 천사들은 말을 해야만 알아듣고 도와줍니다. 물론 낙원에도 천사들이 있지만 섬기는 것보다는 각종 시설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낙원에는 개인집이 없고 복지관 같은 건물이 있으니 다른 휴양시설들은 없는 것일까요? 이 땅에 있는 복지관 같은 곳에도 보면은 공동으로 관람하는 TV나 탁구장, 놀이터 등이 있는 것처럼 낙원에도 놀이시설이나 운동과 게임을 할 수 있는 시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설의 수준과 의미는 천국의 다른 처소들에 있는 것과는 아주 다르지요. 뿐만 아니라 천국의 각 처소에 있는 각종 놀이시설들도 처소에 따라 그 수준과 규모가 다릅니다. 3000층과 새 예루살렘에서는 놀이공원을 공동으로 즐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개인의 집에 둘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이 땅의 디즈니랜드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규모가 크고 흥미진진한 것들로 갖추어져 있지요. 천국에서는 온전한 영체를 입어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궤도열차, 롤러코스터와 같은 놀이기구를 탈 때도 공포감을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다만 흥미진진한 스릴을 느끼며 기쁘고 즐거워하게 되지요. 고소공포증이 있거나 심약하여 놀이기구를 타지 못하던 사람이라 해도 천국에서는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고장 날 일이 없지만 놀이기구를 타다가 몸이 이탈한다 해도 온전한 영체이니 상할 리가 없으며 무술의 고수처럼 사뿐히 착지할 수도 있고 천사가 받쳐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놀이기구가 개인집에 있다면 원할 때 언제든지 신나게 타고 즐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2000층, 1000층 낙원은 대부분 공용이기에 아무래도 마음껏 이용할 수 없으며 수준도 떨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낙원에는 동네 놀이터처럼 미끄럼틀이나 시소 같은 간단한 시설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낙원에도 궤도 열차나 회전 목마 등 각종 놀이시설들이 구비되어 있지만 수준이 다른 처소들보다는 뒤떨어진다는 것이지요.
또한 새 예루살렘에 있는 영혼들을 원한다면, 새 예루살렘에 있는 영혼들은 원하면 언제든지 놀이시설을 이용할 수 있지만 낙원에 있는 영혼들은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유를 들면 서울에서 사는 사람들은 놀이공원이 비교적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원한다면 찾아가 이용할 수 있지만 섬과 같은 곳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특별한 계기가 주어져야만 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낙원에도 놀이공원이 있기는 하지만 누구나 언제든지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천국에서는 꼭 놀이시설을 이용하지 않아도 재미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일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영으로 읽은 만큼 사랑도 깊이가 더해지며 행복도 더 크게 느낄 수 있는 것을 봅니다. 또한 영의 마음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좋은 것은 계속 좋게 여기어 싫증을 내거나 지루하게 여겨지지가 않습니다. 각종 취미 생활을 통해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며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처럼 천국에서도 취미 생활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즐겨했던 것은 물론 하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절제했던 것들도 마음껏 할 수 있으며 새로운 것도 배워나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피아노, 바이올린, 플루트 등 배우고 싶은 악기가 있다면 천국에서는 모두가 지혜로워서 연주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으며 금방 배우고 익힐 수 있지요. 천국에는 이러한 취미 생활 외에 각종 스포츠도 있습니다. 레슬링이나 권투처럼 상대에게 해를 줄 수 있는 격투기 종목은 하지 않으며 주로 일정한 룰에 의해서 개인이나 팀의 실력을 겨루는 경기를 합니다. 배구, 농구, 축구, 야구, 테니스 등으로 팀의 실력을 겨루거나 스키, 골프, 볼링, 수영 등의 경기를 통해 개인의 실력을 겨루기도 하지요. 또한 행글라이딩이나 윈드서핑, 요트 같은 스포츠도 얼마든지 마음껏 즐길 수 있으며 금방 터득할 수 있고 실수를 한다 해도 사고의 위험이 없습니다. 행글라이딩하고 윈드서핑, 요트 있잖아요. 이건 이제 요트, 바닷가 윈드서핑, 또 행글라이딩, 이거 주님과 함께, 이건 많이 주님께서 떠올려 주셨던 부분이에요.
유튜브상에 요트라든가 윈드서핑이라든가 행글라이딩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럼 나랑 같이 저거 하자 하자 그러셨어요. 그래서 마음껏 주님과 함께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인내하고 참고 절제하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열심히 상급 쌓으시면 돼요. 우리가 가게 될 천국에서 스포츠 시설이나 운동기구들은 전혀 위험하지 않고 신기한 재료와 황금 보석들로 장식되어서 운동을 할 때에 기쁨과 행복을 더해 줍니다. 또한 천국의 운동기구들은 이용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 그에 맞춰 줌으로 즐거움에 즐거움을 더해 주기도 하지요. 예를 들어 볼링공이나 핀들은 사람들의 마음에 맞춰 좋아하는 색상으로 바뀌기도 하며 위치나 거리가 자동으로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공을 던지면 볼링 핀들은 아름다운 빛과 함께 경쾌한 소리를 발하며 쓰러집니다. 천국에서는 무조건 이기기 위해 상대를 짓밟고 올라서고자 하는 악이 없기 때문에 상대에게 더 큰 즐거움과 유익함을 준다는 자체가 게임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승부를 가리지 않는 게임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의아해야 할 수도 있으나 천국은 치열한 경쟁에서 승리함으로 기쁨을 얻는 세계가 아니요. 형제 자매들과 시합한다는 자체만으로 얼마든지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볼링만 해도요. 주님과 함께 편을 짜서 볼링을 합니다. 이제 볼링 공이 이제 보석화가 돼 있을 거 아니에요. 핀들도 이제 각자 이제 보석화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주님이 볼링공을 휙 이제 굴립니다. 떼굴떼굴 굴러가면서 이 보석공이 갖가지 색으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빛을 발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핀을 갖다 딱 쳤을 때 핀에서도 너무 우아하고 아름다운 소리가 확 탄성을 지르면서 소리가 납니다. 그럼 우리는 다 같이 손뼉을 치면서 환호성을 지르지요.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천국에는 이 땅의 것보다 더 좋은 다양한 오락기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천국의 오락기구들은 이 땅의 전자오락처럼 피로를 주거나 시각장애를 일으키는 일이 없으며 지루하거나 싫증나는 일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정서에 좋은 영향을 주도록 만들어져 있는 거지요.
만약에 이제 거기 베드로 있고 이제 바울 있고 요한 있고 이제 그 12사도 제가 읽어드린 거 <laughs> 엘리야 뺐더니 엘리야, 에녹, 아브라함, 모세 우리도 껴달라고 바울, 베드로 쭉 있어요. 그 팀들 있고 우리 이제 현 시대의 사람들 쭉 있고 나눠서 이제 볼링을 하는 겁니다. 그 외에 다른 경기도 있고요. 그랬을 때 그 행복. 또한 어린 아이들은 대부분 인형을 좋아하지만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갖고 싶은 마음을 포기했다면 천국에서는 이 땅의 인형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받게 됩니다. 바로 이 땅의 인형과 같은 역할을 하되 말도 하고 주인의 마음을 알아서 맞춰주는 천사가 주어질 수도 있고 사랑스러운 동물들이 개인적으로 주어져서 인형을 가지고 노는 그 이상의 재미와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천국에는 우리에게 행복과 감동, 즐거움을 주는 다양한 문화가 있습니다. 각종 파티가 열리며 공연을 보기도 하지요. 낙원에 들어간 영혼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위해 믿음으로 행한 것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끔찍한 지옥의 형벌을 면했으니 구원받아 낙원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세세토록 감사할 제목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나라와 영혼들을 위해 충성하심으로 영원한 천국에서 더욱 값진 상급을 받아 더 큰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